어때요, 유후인?
유후인 너무 좋은데 도파민이 지금 부족하거든요.
응.
다 지워야겠다.
아, 왜? 백이십 센티미터 안 된대.
누구한테 하는 말이야?
아, 어, 뭐야 이거?
거미줄, 거미줄.
어, 초힘줄 고로케도 있어.
너무 별로.
야, 문어도 좋아해.
아, 부정타짜라니.
너 눈물 맺혔어. 울고 있어.
울고 싶지 않아.
지 않아.
땀나지 않아?
어, 땀나. 얼음방 한번 가야 돼, 지금. 아.
행복한 지연 씨. 그렇게 좋을까?
오늘 가서 뭐 할 거죠? 오늘요? 이사시부리.
You are the beautiful.
아.
동영상이야?
어, 동영상이야. 무조건 동영상이야.
사진 찍자고 했는데.
알찬 마야.
나중에 동영상 보기 싫을 것 같은데요, 이거.